네, 안녕하세요. 열혈둥이 아빠입니다. 오랜만에 뵙죠. 일단은 영상에 대해서 업데이트를 하게 된 계기는, 일단은 제가, 업데이트, 이제 우리 모바일 레전드가 업데이트가 됐죠. 그래서 이제 패치 노트를 보면 96 버전에서 보면 이제 리타의 업데이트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96 버전의 리타는, 예. 넘어갔나? 잠시만요. 예, 96 버전의 리타는 에너지 로켓의 범위가 0.25에서 0.4로 조정됐습니다. 사실 이게 저는 반경에 대한 얘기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사거리가 길어졌다고 좀 생각했었는데, 사거리가 길어진 게 아니라, 적용 반경이 넓어졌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타겟을 맞추는 그 점의 크기가, 더 커졌다는 얘기가 됐는데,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제가 요즘에 플레이할 때 자세히 리플레이를 한번 살펴보면, 오히려 예전보다 멀리 있는 적을 맞출 때의 적중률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요. 그것도 제가 영웅 장군 모드를 사용해서 타겟팅을 하는데도 오히려 예전보다 더 영웅 장군 모드로 하는 자동 타겟팅이 잘 안 맞는다 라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사실은 제가 이게 그래서 이 범위가 아니라 사거리가 좀 길어져서 0.4 정도 좀 길어져가 0.25 정도 길어져가지고 그랬다는 의미인가 해서 좀 착각을 좀 했었는데, 카페에서 제가 동영상을 먼저 올리고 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좋은 지적을 해주셨던 그 카페 회원분이 계셔가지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사거리는 진짜 예전에 제가 플레이했던 유튜브 영상이나 이런 거를 좀 살펴봤을 때는 사거리는 늘어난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진짜로 이제 에너지 로켓의 이제 그런 타겟점의 효과 범위가 넓어졌다는 그런 얘기인데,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타겟이 잘 더 맞아야 되는 게 정상인데, 오히려 영웅 잠금 모드와 장군 모드를 활용했을 때의 적중률이 더 떨어진다는 그런 느낌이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실제로 요즘에 에너지 로켓이 잘 맞질 않아요. 멀리 있는 중장거리에 있는 그 영웅들한테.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좀 분석을 좀 해본 결과, 카페에서 이제 댓글을 달아주신 그분에게 감사드리고요. 일단은, 제가 생각하는 바로는 그럼 결국에는 일종의 버그 아닌가 생각이 좀 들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타겟을 맞추는 게 예전에는 점이었다 그러면 지금은 범위로 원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 원 안에 중심에 상대의 챔프가 있을 때 에너지 로켓을 날리면 당연히 적중이 잘 되겠죠. 영웅이 좌우로 살짝살짝 조금 더 비껴도 그 원 안에서 영향을 받기 때문에 더 잘 되겠죠. 하지만 영웅장군 모드의 타겟팅 모드가 이 원의 중심에 챔프를 갖다 놓고 자동 타겟팅해서 에너지 로켓을 날려주느냐, 아니면 이 원 범위 안에 들어오면 그것도 자동 타겟팅 판정으로 이제 판단을 해서 그냥 매뉴얼로 에너지 로켓을 그쪽 방향으로 날리느냐, 이게 지금 포인트인 것 같거든요. 만약에 제가 말한 그 후자라고 하면은, 즉 상대의 영웅을 상대의 그 챔프를 그 적용 범위의 반경의 중심에 두는 상태로 날리지 않고 적용 반경 내에 있을 때 그냥 무작위로 날린다. 자동으로 보조로 해서 그 영웅장군 모드 에너지 로켓이 날아간다고 하면은 빗나갈 확률이 더 많죠. 이론적으로. 왜냐? 이 원 안에 있어야지만 영웅이 맞는데, 이 원의 가해 부분, 그러니까 가해 부분, 그 하여튼 원의 그 테두리 부분에 살짝 걸쳐있는 영웅도 타겟팅해서 영웅장군 모드가 스킬을 날려버린다면 오히려 상대팀의 무빙에 의해서 에너지 로켓이 빗나갈 확률이 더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운영자가 좀 확실히 좀 판단을 해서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 설명을 해야 되고 또 증명을 해줘야 될 것 같고, 만약에 그게 잘못되었다 그러면은 이제 부가적인 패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차라리 그 리타의 에너지 로켓에 뭐 그것이 뭐 기술적으로 불가능하다고 하면 리타의 에너지 로켓의 투사체의 속도를 좀 늘려주는 거를 그런 방법은 또 어떻나 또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그 리타의 에너지 로켓의 투사체 속도가 너무 느리다라는 거를 예전부터 이제 있었던 문제였거든요. 근데 사실 이제 뭐 어느 정도 근접해서 때리면 에너지 로켓 날리면 잘 맞기 때문에 뭐 그런 불만은 조금 이제 좀 참고 이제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예전에 맞았던 그런 영웅장군 모드로 이제 타겟팅을 해서 때렸던 것보다 더 훨씬 안 맞고 더 잘 피한다는 그런 느낌을 받는 게 확연하게 드러나요. 리플레이 영상을 보거나, 그리고 실제 제가 요즘에 플레이했던 전적들을 또 보게 되면 보시면 승리하고 패배하고 승리하고 패배하고 승리하고 패배하는 이런 경기 중에 보면 킬수가 그렇게 안 나와요. 제가 그래도 킬을 좀 하는 좀 리타였거든요. 킬을 좀 하는 리타였는데 영웅장군 모드로 아무리 중거리 장거리에서 타겟팅을 해서 막타를 먹으려고 날려도 거의 맞지 않는다는 거죠. 무빙으로 피한다든지. 상대가 점멸을 피했으면 제가 이해를 하지만 무빙으로도 충분히 피해버리기 때문에 그게 예전보다 더 잘 피해진다 이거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내용은 아마 운영자가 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제 그러면 일단 다음에는 이제 그 아이템으로 한번, 아이템 그 전에, 컨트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이 컨트롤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자, 보시면, 옵션에 가시면, 네, 조작 설정에 가시면 조작이 있는데, 보통 제가 추천하는 리타의 그런, 운영 방식은 자유목포로 해서 막타 공격, 이거는 이제 타워를 강제 공격을 해야 하거나 미니언을 강제 공격할 때 쓸 수 있는 여기 보시면 막타 공격만 소개가 되죠. 이거를 이용하는 게 일단 간편하기 때문에 이용을 하고요. 보통은, 타겟팅 방식은 가까운 적 우선으로 하고, 무조건 리타가 근접을 해서 근접해 있는 놈은 무조건 이제 100% 맞출 수 있도록 운영을 경기를 하고, 좀 중장거리에 있는 영웅들의 막타를 먹어야겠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영웅장군 모드로 잠가서 에너지 로켓을 날리거든요. 근데 이제 요즘에 그 영웅장군 모드로 해서 타겟팅을 했을 때, 또는 내 그 중장거리 안에 영웅이 다 한 명 있을 때, 그때 그냥 에너지 로켓 버튼 누르면 자동으로 타겟팅이 돼서 나가게 되는데, 그때조차도 맞지가 않아요. 잘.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일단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타겟팅의 범위가 넓어지는데, 이 자동 고정으로 타겟팅 해주는 이 기능이 아무래도 좀 뭔가 버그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조금 들긴 합니다. 설명은 아까 전에 했으니까 생략을 하고요. 보통은 이런 타겟팅 방식이 이제 저는 기본으로 운영을 하고, 아무래도 좀 이제 우리 팀이 이제 뭐라 해야 되나, 이제 딜이 좀 나온다. 그래서 이제 빨피가 많이 보인다고 할 때는 낮은 체력 우선으로 해서 굳이 영웅장군 모드 쓰지 않아도 무조건 낮은 체력이 있는 상대한테 에너지 로켓 날려서 막타를 먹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컨트롤을 하고 있어요. 경기 중에도 이걸 저는 바꾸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좀 많이 유리하고 우리가 좀 킬을 좀 많이 할 것 같다. 킬을 막타 팀 내에서 거의 막타를 먹으려고 뭐 전쟁이 일어나고 있다. 그러면 이제 낮은 체력 우선으로 해서 이제 진행을 하고, 그렇지 않고 뭐 통상적인 경우는 가까운 적을 우선으로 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근거리는 그냥 매뉴얼 컨트롤로 해서 자동 타겟팅 하시고, 먼거리, 중거리는 중장거리는 영웅 타겟팅을 통해서 이제 에너지 로켓을 타겟팅하는 걸 보조를 받으시고, 이런 형태로 이제 경기를 진행을 하거든요. 일단 컨트롤하는 거는 이렇다는 걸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94 버전에서 96 버전에 오면서 이제 추가된 아이템이 있는데, 그 아이템이 보시면 뭐냐면 이 영의 목걸이. 이 영의 목걸이가 이제 법사한테 좋더라고요. 특히 범위 마법을 가진 법사. 리타도 어떻게 보면 궁이 이제 5인 궁을 5사람을 모두 맞출 수 있는 그 흔하지 않은 궁이거든요. 모바일 레전드에서. 그래서 5사람 모두를 여기 있는 영의 목걸이에 있는 유니크 패시브 생명력 흡수를 적용시키게 되면 상대가 그 에스토스가 있다고 하는 경우에 5명을 모두 생명력을 뺏을 수가 있는 거죠. 회복력을 줄일 수 있으니까 한타할 때 이 궁을 잘 조절해서 궁에 데미지가 들어가진 않더라도 그 궁 안에 한 번이라도 가두게 되면 모두가 이 효과를 다 이제 상대편이 받기 때문에 에스터스 회복하는 거를 치칼만큼 좀 어느 정도 보조해서 진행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치칼 같은 경우도 보면은 5인 궁을 가진 사람이나 아니면 근접을 해서 빠르게 때릴 수 있는 근접 캐릭터들이 가서 이제 치칼로 한 번씩 그으면 이런 생명력을 회복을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스킬로 인해서 상대에게 부담을 줄 수가 있는데, 리타이 같은 경우는 이런 영의 목걸이를 차게 되면 마법 공격력도 붙은 데다가 상대의 생명력을 저하시킬 수 있어서 뭐 치칼만큼 좋은 아이템이 될 수 있다. 게다가 또한 여기에 보면 5% 스킬 재사용 감소 시간이 붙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이라도 리타가 이제 근 20% 가까운 스킬 쿨감을 쉽게 얻을 수가 있어서 이제 좋은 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세 가지 템을 이용을 하고요. 보통 시작할 때는 마공 하이브리드 시작을 하고, 우리 쪽에 좀 딜이 좀 많이 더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게 되면 마법 버프로 가고, 이거는 이제 법사가 강력할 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쪽에 좀 탱이 좀 필요하다고 싶다고 하면은 이제 쿨감 쪽으로 가고요. 쿨감에 가는데 여기 뒤에 있는 재난의 수확자는 이 재난의 수확자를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있는 재앙의 지팡이를 갈 수도 있어요. 몸빵이 더 필요하다 하면 재앙의 지팡이를 갑니다. 또는 어떤 템을 추천하냐면 여기 있는 오히려 피가 700이나 붙은 응집된 에너지를 차고 피통으로 버티는 걸로 좀 진행을 하는 걸로 좀 쓰고 있거든요. 근데 보통은 시작은 마공 하이브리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유연하게 이 세 가지 아이템으로 바꿔가면서 진행을 하시는 게 경기 운영을 더 스무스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죠. 특히 이 영의 목걸이 같은 경우는 예전에 여기 재앙의 지팡이에 있는 그 스킬 재사용 감소 시간을 가진 그 성자의 책. 그때는 제가 봤을 때는 성자의 책이 8% 스킬 감소 효과가 있는 걸로 기억을 했던 것 같은데, 요즘은 5%인 것 같더라고요. 그게 보면 영의 목걸이 보면 5% 스킬 재사용 대기 감소 시간이 있죠. 이게 이 영의 목걸이 안에 있는 그 템트리 안에 있는 합성템이기 때문에 그래서 5%로 이제 따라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성자의 책을 예전과 마찬가지로 천둥벨트를 차기 전에 먼저 차서 스킬 쿨감 15%를 맞춘 다음에 자신의 인장셋에 분명히 한 3%나 한 1, 2, 2% 정도의 2%에서 3% 사이 정도의 재사용 감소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근 18%, 즉 20% 가까이 되는 쿨감을 유지할 수 있어서 결국에는 전투에서 좀 교전에서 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템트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템트리를 쭉 이어가는 데서 가장 스무스하게 이어갈 수 있는 템트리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럼 일단 최근에 플레이하는 영상을 한번 다시 공개를 해드릴게요. 일단은 이거를 할 때 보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너지 로켓이 이해할 수 없게 전혀 맞지가 않아요. 저는 영웅장군 모드를 그래도 적극적으로 사용해서 이제 맞추려고 하는 상태거든요. 물론 진짜 신의 손가락을 가져서 매뉴얼로 컨트롤 해가지고 타겟팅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조절하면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문제가 안 될 수도 있겠지만, 저처럼 영웅장군 모드로 이제 간편하게 잘 활용해서 쓰던 사람이라고 한다면 굉장히 요즘은 좀 플레이하기 힘들 것 같아요. 저도 내가 왜 이렇게 에너지 로켓을 못 맞추지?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는데, 아무래도 그 이유가 아마 타겟팅 쪽이 좀 뭔가 버그가 있거나 아니면 운영자가 뭔가 착각을 해서 타겟팅 형식을 잘못 맞췄거나 하는 그런 우려감이 조금 있긴 합니다.
Welcome to Mobile Legends! 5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Smash them! All troops deployed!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운영자한테 좀 얘기를 했어요. 타겟팅이 옛날보다 좀 많이 감이 떨어지는 것 같다. 영웅장군 모드를 활용해서 쓰는데도 예전보다는 거의 한 3, 40% 정도 맞지 않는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좀 시간이 좀 걸리긴 하겠지만, 다른 리타 플레이어 분들도 한번 영웅장군 모드로 계속 플레이하시는 분들이 에너지 로켓이 잘 안 맞는다는 느낌이 좀 있다고 하시면 이런 내용을 좀 같이 공유해서 모바일 레전드 게임 안에 있는 질문 란에다가 넣어서 한번 운영자에게 글을 한번 보내는 거를 한번 좀 부탁드립니다. 이거에 대해서 좀 밝혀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확실히 저는 지는 게임이나 이기는 게임이나 무조건 저의 리플레이를 보고 이제 항상 분석을 하는데, 할 때마다 보면 진짜 타겟팅이 멀리 있는 챔프를 영웅장군 모드로 잠근 다음에 날리려고 해도 이상하게 잘 맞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과연 저의 컨트롤의 문제인가? 이 컨트롤의 문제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왜냐면 영웅장군 모드로 해서 영웅장군 모드의 뭐지?
타겟팅, 자동 타겟팅을 이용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정확성이 조금 있습니다. 물론 옛날에도 이 영웅장군 모드를 이용해서 컨트롤해도 리타의 투사체 자체가 너무 느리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를 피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그것조차도 좀 맞추기가 힘들다라는 불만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것보다 더 심하게 타겟팅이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매 경기 동안에. 물론 렉은 거의 없었습니다. 렉은 거의 없었고, 중간중간에 뭐 렉이 있긴 하지만 뭐 플레이할 때 렉은 거의 없었거든요. 그렇다고 제가 이때까지 경기 쭉 한 몇십 판 정도를 뭐 계속 하고 있었는데 그 경기 모두 렉이 있었다라기 하기에는 조금 뭐, 지금도 보시면 굴드를 제가 분명히 영웅장군 모드로 해서 무빙을 하면서 날렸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저 정도면 맞았다 이거예요. 근데 요즘에는 잘 안 맞는 게 전 좀 이해가 좀 안 돼요. 그래서 아무래도 그 타겟팅하는 범위가 늘어나면서 상대의 챔프가 타겟팅한 가운데 있어야 가운데 쪽으로 목표를 해서 날려야 되는데, 혹시 그 반경 안에 그냥 있으면 살짝 걸쳐있는 상태에서도 영웅장군 모드가 발동을 해가지고 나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좀 의심을 조금 해보긴 합니다. 만약에 이 영상을 운영자님이 보고 계신다고 하면은, 운영자나 개발진이 보고 계신다 하면은 좀 원인에 대해서 조금 답글을 주시거나 어떤 뭐 아니면 추가적인 뭐 보완하기, 그것이 뭐 어렵다면, 개선이 어렵다면 에너지 로켓의 투사체 속도를 좀 빨리 해주시는 그런 패치를 진행을 해주셔야 리타한테는 좀 더 필요한 버프가 되지 않을까. 오히려 적용 범위는 충분했다고 봐요. 제 생각에는 충분했는데 오히려 투사체의 속도만 빨리 해줬으면 적중률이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니면 아예 불필요하게 두 번 날리지 않고 한 번 날려서 스턴을 걸리게 하든가, 아니면 예전처럼 방패 스킬을 돌려주든가, 타워까지 뭐 막아내던 그때 그 리즈 시절이 있긴 있었죠. 모든 투사체를 다 막아내고 모든 레일라의 궁까지 막아내는 그 시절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오히려 그 업데이트가 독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투사체의 그 타겟 목표, 라우드러스라고 써있더라고요. Radius죠, radius. 라우드러스, radius, 뭐 이렇게 얘기, 뭐 발음이 뭐 하기 뭐 나름이신데, 아무튼 조금 그래요. 그래서 radius라고 보통은 하죠. 라우드러스는 저건가? 영국식 발음인가? <laughs> 저도 영어를 그냥 미국 그 슬랭가에서 허투루 배워가지고요. <laughs> 네. 일단은 그래서 요즘에는 왠지 중거리 타겟팅, 장거리 타겟팅 자체가 영웅장군 모드로 잘 안 돼서 그냥 경기를 운영하는, 한타를 운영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해요. 뭐 머릿수 맞추기라든지 뭐 그 뭐지? 네, 강림을 이용해서 뭐 머릿수 맞추기라든지 뭐 상대 뭐 우리 편의 뭐 딜러를 보호한다든지 그런 역할을 좀 더 중점적으로 해서 오히려 킬보다는 이제 뭐지 어시를 좀 많이 늘려가는 형식으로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 예전에는 그래도 킬을 좀 하는 리타였는데 요즘엔 킬이 잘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뭐 배기 구간이 뭐 수준이 떨어져서 그런 거예요 라고 말씀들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아 꼭 그렇지만은 않거든요. 이게 그 AI 대전을 제가 또 해봤어요. AI 대전을 해봐도 상태는 똑같아요. 잘 안 맞아요. 영웅천국문으로 하면 그게 잘 안 맞는 게 좀 많이 느껴져가지고 아 일단 지금 경기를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데 두 배로 진행해볼까요? 일단 템트리는 이제 예전과 똑같이 가고요. 경기가 좀 뭐 쿨타임이 좀 필요하다고 하시면 바로 성령의 가호, 성령의 가호 아니지 요즘에 그 여군신으로 간 다음에 성대책을 먼저 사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근데 뭐 굳이 저 그게 필요하지 않다고 느껴진다면 몸빵 위주로 가시는 게 아무래도 안전하니까 뭐지 용기의 벽이나 천둥벨트를 구매를 해서 쓰는 걸로 하시는 게 또 좋습니다. 저렇게 세이버가 가만히 있으면 또 잘 맞더라고요. 살짝살짝 옆으로 움직이기만 하면 잘 맞질 않아요. 저 세이버가 무식하게 도망을 안 가서 좀 잘 맞는 거고. 분명히 잘 영웅점검 모드로 해서 조정을 했는데 왜 맞지 않는지 그거에 대해 의문이 계속 지금 들고 있습니다. 지금. 가까이서는 잘 맞아요, 옛날과 같이. 물론 이제 가까이 근접할수록 각도가 줄어드니까 잘 맞는 거는 뭐 이론적으로 맞는데 타겟팅 방식이 이제 옛날과 좀 달라진 느낌? 조작감이 좀 많이 변했다는 느낌? 그러니까 리타를 좀 오래 하다 보면 옛날과 좀 조작감이 다르다고 이제 많이 느끼는 부분이 있거든요.
Life will one day run out on us all.
저는 뭐 다른 분들도 그런 부분이 많이 느껴진다고 하신다면 운영자한테 한번 문의글 한번 올려보세요. 카페에다가 글을 올리는 거는 뭐 그렇게 뭐 많은 그 도움은 없더라고요. 예전에 그 리타의 궁이 나가는 방향이 마음대로 설정되던 그 시절에 그 버그도 거의 석 달 만에 고쳐졌는데, 그 버그도 제가 저하고 이제 저 몇몇 리타 분들한테 그런 사실을 듣고 저도 리타 플레이어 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알리고 해서 아마 몇몇 플레이어 분들이 컴플레인을 제공을 해서 그렇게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해명이 필요한데 뭐 해명을 하거나 아니면은 추가적으로 업데이트를 해주거나 하는 그런 의견을 좀 많이들 운영자에게 그 모바일 레전드 안에 보면은 운영자에게 하는 말 같은 거 할 수 있는 그 메시지 보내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 기능을 활용해서 조금 더 좋은 업데이트를 원한다 이런 식으로 좀 mailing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진짜 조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그 리타로 하는데 잘 안 맞거든요.
지금도 제가 주춤한 게 <laughs> 왜 영웅장군 모드를 했는데 두 번째 게 또 안 나갔어요. 근데 안 나간 이유는 뭘까? 이게 또 이제 범위를 벗어나서 그런가? 원래 범위를 벗어나도 나가게 돼 있는데. 아무튼 참 조금 이제 애로사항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운영 방식을 좀 이제 안정적으로 가져가는 걸로 바꿔서 진행을 해서 이제 좀 승률을 좀 올리려고 하는데 좀 여의치가 않네요. 두 배로 진행을 할게요. 자, 지금 템트리는 지금 저렇게 갔습니다. 저거는 이제 보통은 저렇게 가요. 쿨감을 먼저 안 가실 거면 몸빵이 필요하다 싶으면 천둥 벨트를 바로 가는데, 여기다가 이제 그 마법 갑옷을 하나 더 사는 거죠. 그러면 돈이 좀 많이 갑자기 많이 모였다, 뭐 거북이라도 잡았다, 신기라도 잡았다 해가지고 돈이 많이 모였다 그러면 용기벽을 먼저 갈 수 있는 템트리가 나오는 거고, 지금처럼 이제 저 칼을 먼저 썼다는 거는 천둥 벨트로 가는 건데, 오히려 몸빵이 좀 필요하다 싶으면은 여기서 그 마법 노브를 하나 더 사서 들고 계시다가 돈이 모이면 용기벽을 가는 거를 추천하고, 만약에 지금 용기벽이 지금 필요 없는 수준으로 우리가 팀워크 좋다라고 하면은 저렇게 몸빵 위주로 몸빵과 마공을 올릴 수 있는 천둥 배트로 가시는 게 좋은 선택으로 보여요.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제가 템트리를 예전에 탱탱한 그 템트리를 바른 걸 하나 계속 소개했었는데, 물론 그 템트리도 좋긴 하지만 이 경기에서 가장 몸빵이 잘 되는 그런 경우는, 리타의 경우는 이 여군신인 것 같아요. 이 여군신을 차고 안 차고의 그 방어력 자체, 그리고 전장에서 살아남는 그 시간 자체가 틀리거든요. 여군신이 물론 그 마법 데미지를 방어하는 갑옷이긴 하지만, 저 여군신에서 제공하는 저 자꾸 생기는 보호막과 지금 리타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놀로코와 보호막의 그 조합이 굉장히 좋아서 딸피일 때도 금방금방 살아날 수 있고 전장에서 오랫동안 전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거든요. 지금도 보면은 저기 있는 여군신의 저 에너지 보호막하고 저의 리타의 그 보호막이 번갈아 가면서 생기면서 저를 계속 한타 한타 하다 좀 보호해주고 있어요. 그쵸? 보호막이 생기고 보호막이 없어지고. 지금도 딸피인데도 열심히 살죠. 네, 지금도 보호막이 생겼기 때문에 저렇게 지금 버틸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저 보호막이 생겼을 때 피가 없을 때는 무조건 전투를 하면서 저 체력 회복 스킬을 눌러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저 보호막이 이제 상대의 공격을 막아주기 때문에 체력 회복이 멈추지 않고 계속 쭉 회복이 되거든요. 그게 좀 오래 전장에서 살아남는 요령인 것 같습니다. 자, 네, 지금 이제 보시면 이제 템들 보면 용기의 벽을 바로 가겠다는 거죠. 이제 충분히 경기가 유리하고 이제 어느 정도 자신이 좀 뭐랄까 로켓 컨트롤에 자신감이 있다고 하면은 굳이 쿨감을 10% 이상까지는 맞출 필요는 없다고 봐요. 근데 이제 요즘에 제가 승률이 안 나는 이유가 아마 거기에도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이제 중장거리의 에너지 로켓이 영웅잠금에 의해서 잘 맞지 않는다는 그런 원인 때문에 지금의 템트리는 좀 어려울 수도 있는 거죠. 하지만 이제 매뉴얼로 그동안 열심히 컨트롤해서 그런 신의 손가락을 갖고 계신 분이라고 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이런 템트리로 가도 전혀 문제가 없죠. 저는 이제 자신감이 있으니까 이렇게 가는데, 참 요즘에 좀 많이 갑갑하더라고요. 일단은 그 운영자가 설명해놓은 그 업데이트 내용 자체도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범위가 늘어났습니다라고 했지만 뒤에 수치를 보고 사람들이 이제 눈치를 챈 사람도 있겠지만, 누가 그 범위라고 하면은 사거리라 생각하지 그거를 저거라고 생각하겠어요. 직관적으로 적용 범위라고. 근데 적용 범위가 늘어났으면 확실히 적중되는 그런 적중률이 올라가야 하는데 적중률은 오히려 떨어져. 영웅잠금 모드라는 게 그래서 있는 거 아닙니까? 이제 여러 이제 그 영웅들이 겹쳐 있을 때 우리가 타겟팅해서 상대를 가격할 수 있는 그 방식을 보완하기 위해서 만든 게 영웅잠금 모드인데, 그 영웅잠금 모드의 타겟팅이 떨어진다는 거는 상당히 이제 리타로서는 치명타가 될 수가 있거든요. 아무튼 제가 플레이해본 바로는 그렇습니다. 지금 보면 이제 저 용기의 벽을 갔죠. 이제 용기의 벽을 갔기 때문에 이제 영의 물고기를 가기 위해서 지금 이제 스킬 보고 샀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어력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저 방어 저거로 샀고요. 아무래도 탱커기 때문에 쿨감 내지 방템을 먼저 사는 게 아마 좀 맞는 얘기 같고요. 아무튼 이 타겟팅이 좀 잘 안 돼서 당분간 영웅잠금 모드로 해가지고 이렇게 타겟팅 해서 맞추는 거는 조금 좀 뭐라 해야 되나 좀 많이 좀 줄이고 오히려 근접해서 이제 에너지 로켓을 매뉴얼로 맞추는 거에 노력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당분간은. 정확하게 운영자가 어떻다고 해명이 되기 전까지는 알 수 없는 일이니까요. 일단은 이 경기도 어떻게 보면 좀 깝깝했어요. 이게 좀 잘 맞지 않아가지고 계속, 아, 왜 안 맞지? 왜 안 맞지? 근데 이런 게 지금 벌써 이틀째 계속 그러고 있거든요.
아, 이건 또 왜 안 맞지 이러면서 계속 진행을 하는데, 아무튼 다른 분들은 생각이 어떻겠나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예전보다 잘 안 맞는다는 느낌이 좀 든다고 하시면 꼭 운영자에게 mailing을 좀 부탁드립니다. 우리 리타 하시는 분들끼리 다 같이 힘을 합쳐야죠. 저번에 그 리타의 궁이 맘대로 나가는, 리타의 궁을 내가 설정해도 설정한 방향으로 나갈 수 없는 그 치명적인 버그, 결국 고쳐졌지만 3개월 걸렸습니다. 이게 만약에 버그라 그러면 언제 고칠지 몰라요. 많은 리타 유저분들의 그런 노력이 좀 필요합니다. 다 같이 한번 mailing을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또 이제 저만의 느낌일 수 있으니까요. 직접 플레이 해보시고 이게 그렇지 않다고 하면 할 수 없는 거지만, 진짜 자기가 느끼기에 영웅정복 모드로 타격했을 때 옛날부터 더 타겟팅이 떨어지네? 라는 느낌이 분명히 리타를 500판, 몇백 판 이상 해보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감으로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좀 면밀히 한번 관찰해보시고, 리플레이 한번 감상해보시고, 자신의 리플레이를 또 감상해보시고 한번 분석을 해보세요. 뭔가 예전과 다른 점을 좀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두서없이 이렇게 주저리주저리 불평분만 얘기하면서 좀 얘기를 했는데요. 일단은 업데이트 된 게 버프는 꼭 아닌 것 같아요. 이제 꼭 너프 같은 느낌이 들고, 오히려 옛날보다 조작감이 떨어진다는 그런 느낌? 좀 아쉬운 점이 많이 있네요. 오히려 그 적용 범위보다는 투사체의 스피드를 2배 정도 빨리 해주는 것 자체가 리타한테는 더 큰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오늘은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어떤 정보나 공유할 내용이 있으면 다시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